자, 교재는 463페이지 압수수색입니다. 자, 1번. 자, 다음 중 적절한 것은 정답은 3번입니다. 자, 1번. 수사기관은 특정 범죄 혐의 관련해서 정보 저장 매체에 저장된 전자정보를 압수하는 경우에 임의 제출받은 경우 그리고 영장에 의한 압수수색의 경우와 다르게 했는데 틀렸습니다. 임의 제출받은 경우나 영장에 의해서 압수수색 받은 경우나 효력인 차이가 없어요. 다만 임의 제출물 같은 경우에는 제출자 의사에 따라서 이루어진다는 점에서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효력에서는 차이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자, 2번. 수사기관이 전자정보를 담은 매체를 임의 제출받아 압수하면서 거기에 담긴 정보 중에서 무엇을 제출하는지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 임의 제출 동기가 범죄 혐의 사실과 관련되고 이에 증명할 수 있는 분명한 가치가 있는 정보만으로 압수의 대상이 한정되므로 맞죠? 여기까지는? 자, 임의 제출했습니다. 근데 무엇을 제출하는지가 범위가 명확하지 않아요. 하더라도 우리가 수사하는 이유가 범죄 혐의점 때문에 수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혐의성과 관련된 것만 증명할 수 있는 것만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이제 압수 대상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정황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 정보 또한 그에 포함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틀렸습니다. 자, 3번. 자, 임의 제출할 때 피해자가 혐의 사실과 연관되는 인정되는 범위를 넘는 전자정보까지 일괄해서 임의 제출한다는 의사를 밝혔다 할지라도 혐의성이 있는 것만 관련성이 있는 거지 수사의 대상이 되는 것이지 이 혐의성이 없는 것은 굳이 뭐 수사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줄 보시게 되면 그 범위는 이 범죄 혐의 사실과 관련된 것만 한정된다는 것입니다. 맞는 질문. 4번. 증거은닉범이 본범으로부터 증거은닉을 교사받아 보관하고 있던 본범 소유의 저장 매체를 임의 제출하였는데요. 이때 요 본범에게 참여권이 보장되어야 하느냐의 문제인데 굳이 본범에게는 참여권이 보장될 필요가 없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이게 누구 사건이죠? 조국 사건이죠. 해설도 가보시면 여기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데 뭐 설명이 틀린 건 아닙니다. 여기까지 지금 여기 판례번호 나와 있죠? 판례번호 나와 있는 여기까지는 이 다수 견해이고요. 그리고 지금 방금 문제를 읽었잖아요. 그것은 다수 견해가 아닌 반대 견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반대 견해를 갖고 여기 문제를 출제한 겁니다.
어쨌든 이런 견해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소수 견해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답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요 4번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교재 468페이지 가보면 거기 해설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 판례번호 적시한 것, 거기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468페이지 해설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문제 2번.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2번입니다. 1번. 자, 영장을 집행하는 경우에 반드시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하도록 규정한 것은 그 영장주의 원칙을 절차적으로 보장하고 개인의 사생활, 재산권 침해를 최소화하는 한편 불복 신청의 기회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해서 영장의 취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2번. 자, 압수를 할 당시 영장을 제시하였고 피의자는 영장의 구체적인 확인을 요구했는데 수사기관이 범죄 사실 기재 부분만을 보여주지 않았다는 거죠. 요 않았다는 것이 바로 적법성이 탈락되는 것입니다. 자, 3번. 자, 수신하기에 앞서서 금융기관에 영장 원본을 사전에 제시하지 않았다면 역시 적법한 집행방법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옳은 지문. 자, 단서에서 말하는 급속을 요하는 때라는 것은 미리 알려주면 증거물을 은닉할 염려가 있어서 압수수색의 실효를 거두기 어려울 경우라고 이렇게 해석되죠. 자, 3번은 경찰 승진 문제인데 요 3번 문제는요, 경찰직만 보세요. 경찰 승진이나 경찰 채용, 경위공채 하시는 분들만 보시고 국가직 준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국가직, 교정직 이런 분들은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쪽에서는 이렇게까지 나오진 않으니까요. 자, 다음 중 경찰관의 조치 중에서 적법하지 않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만을 보더라도 경찰 시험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가 있죠. 상당히 수준이 높아요. 자, 정답은 3번인데 일단은 사안의 전제를 먼저 보도록 합니다. 경찰관 P는 피의자 갑의 기부금품 모집 및 사용에 관련된 법률 위반 혐의를 수사하던 중입니다. 어떤 혐의라고요? 기부금품 모집 관련된 혐의입니다.
자, 압수할 물건을 정보 처리 장치에 저장되어 있는 본건 범죄 사실에 해당되는 회계 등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서 영장 받았습니다. 갑의 참여권을 보장한 상태에서 압수수색에 착수했다. 자, 이런 전제입니다. 자, 그럼 사례 보죠. P는 경찰관은 노트북을 발견하고 전자정보를 탐색하고자 전원을 눌렀는데 이 켜지질 않아요. 켜지질 않으니 어떻게 하겠어요? 그쵸? 반출할 수밖에 없는 거죠. 봉인해서 반출했다. 이것이 적법합니까? 안 합니까? 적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집행이 불가능하잖아요. 집행이 불가능하고 부득이한 곤란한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외부에 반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영장에 기재되어 있을 때 이때는 외부 반출이 가능하다. 그래서 일단은 동그라미 칠게요. 물론 여기 해설도 나와 있지만 여기 영장에 기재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지금 여기 영장에 기재되어 있던 부분은 나와 있지 않지만 그래서 일단은 여기 약간의 다툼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일단은 동그라미 치고 적법하다라고는 전제하에서 동그라미 칩니다. 자, 니은번 휴대전화도 압수하면서 휴대전화를 압수했어요. 그런데 갑이 잠금을 해제해주지 않으니 그 내용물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 내용물을 보여주지 않았다고 하여 휴대전화도 봉인 반출할 수 있을까? 이런 말입니다. 있어요, 없어요? 압수할 물건에 휴대전화에 저장된 전자정보를 포함하고 있다면 그때는 봉인 반출할 수가 있는데 그게 포함되어 있지 아니하다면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 휴대전화 봉인 반출이 안 됩니다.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반출했기 때문에 이것은 적법하지 않다 봐야 되겠죠. 자, 디귿번. 경찰관은 갑과 변호인에게 통지하지 않고서 참여가 없는 상태에서 전자정보를 탐색했다는 것입니다. 요거 적법합니까? 적법하지 않죠. 특히 변호인 측입니다. 변호인이 참여할 수 있는 것은 변호인의 고유권이기 때문에 따라서 별도로 통지를 해야 되고요. 별도로 참여할 기회를 별도로 보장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통지도 안 했지 참여도 없었지라고 하기 때문에 이것은 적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리을번. 자, 여고생들에 대한 불법 촬영 영상물 30개, 사진 30개, 사진 영상물 30개와 사진을 발견하고 출력한 다음에 나중에 영장을 받아서 증거물로 압수하였다. 이건 적법합니까? 지금 보세요. 여기 보시게 되면 어떤 혐의였습니까? 기부금품 모집 관련된 혐의지 혐의로 지금 영장 받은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불법 촬영물 동영상입니다. 그쵸? 요 동영상물에 대한 영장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최초로 요 받은 영장 관련해서는 전혀 무관한 부분을 지금 보충조사를 통해서 지금 압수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다? 적법성이 탈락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적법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은 그나마 기억에 해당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적법성이 탈락됩니다. 자, 승진이 여기까지 지금 수준이 올라와 있네요. 자, 4번입니다. 참여권 보장 관련해서 다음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은 3번입니다. 자, 1번. 자, 주거주 등 또는 이웃이 참여하였다 하더라도 최소한 압수수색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능력이 없거나 부족하단 말입니다. 자, 그럴 때에는 당연히 위법하다고 봐야 되겠죠. 2번. 피해자 등 제3자가 피의자의 소유, 관리에 속하는 정보 저장 매체를 임의 제출한다 할 때 피의자에게 참여권을 보장하고 목록을 교부하는 등 적절한 조치가 취해져야만 됩니다. 맞죠? 3번. 증거 은닉범이 본범으로부터, 이게 조국 사건입니다. 소지, 보관하던 중에 이것을 임의 제출했다는 거죠. 자, 그랬다면 참여권이라고 하는 것은 은닉범에게만 필요하지 별도로 본범에게는 필요치 않다는 것입니다. 이게 조국 사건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본범에게도 인정되어야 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반대견에, 소수견에 해당될 뿐이지 다수견에는 본범에게는 필요가 없다, 이렇게 봤습니다. 해설 가볼까요? 해설 가보시게 되면 여기 나와 있죠. 여기 임의 제출자가 아닌 갑, 이 갑이 본범입니다. 이 갑에게는 참여권이 보장되어야 할 필요가 없다. 그렇죠? 참여권 그딴 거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만 있으면 된다? 임의 제출자에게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내용이고 요 판례 해설은 꼭 꼼꼼하게 보세요. 아주 출제가 잘 되는 파트이고 계속 계속 나올 겁니다. 4번 갑니다. 과거 정보 저장 매체 이용 내지 개별 전자정보 생성 이용 등에 관여한 사실이 있다거나 또는 그 과정에서 생성된 전자정보에 식별되는 정보 주체에 해당된다는 사정만 갖고서는 참여권 보장 대상이 되지는 않는다는 판례입니다. 이것도 좀 알아두시고.
5번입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5번. 자, 1번입니다. 자, 공무원이었던 자가 소지, 보관하는 물건에 대해서는 본인 또는 그 당의 공무소가 직무상 비밀에 관한 것임을 신고한 때에는 그 소속 공무소나 당의 감독관서의 승낙 없이는 압수가 안 되죠. 그리고 국가에 증대한 이익을 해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승낙을 거부하지를 못합니다. 2번. 자, 영장을 집행하는 경우에 피의자에게 최소한 영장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이 없다 했네요. 없다면 원칙적으로 그 피의자와 함께 위와 같은 능력이 있는 사람, 있는 이웃사람 또는 단체 직원을 참여하게 하여야만 합니다. 자, 3번. 자, 임의 제출된 것인지에 대해서 다툼이 있을 때는 검사가 증명해야 되겠죠. 3번. 압수가 필요하고 그 소지하던 사람이 권리를 포기했다는 거예요. 포기했거나 포기한 것으로 인식될 수 있을 때에는, 즉 포기입니다. 자, 그럴 때에는 자, 그 밑에 영장 없이 압수한 때에 해당된 사건과 관계가 있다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의 범위가 한정되는 것은 아니고요. 참여하는 것도 필수적인 것은 아닌 겁니다. 이 포기하였다고 인정될 때는. 자, 4번. 긴급을 요해서 영장을 받을 수가 없어서 일단 물건을 압수한 다음에 사후에 영장을 청구했는데 그게 기각됐습니다. 기각됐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장 청구했는데 기각됐으면 그 물건을, 압수한 물건을 즉시 반환해야 되잖아요. 근데 반환 안 했다는 겁니다. 반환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당연히 위법이라고 봐야 되겠죠. 틀렸습니다. 6번입니다. 옳은 것은 정답은 2번. 1번입니다. 피해자가 피의자의 정보 저장 매체를 임의 제출했는데 그 제출한 피해자가 <clears throat> 압수수색 절차에 참여하고 목록을 교부받았다면 절차적 권리에 대한 실질적 내용이 보장된 것이므로 그 압수수색 절차는 적법하다. 그리고 증거 능력이 인정된다. 맞습니까?
틀리죠. 적법하지 않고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이 피의자의 참여권을 보장해야 됩니다. 피의자의 참여권을 보장하고 그 피의자에게 목록을 교부하고 하는 등 그 절차적 권리를 보장해야 되는 것이지 피의자가 아닌 피해자에게 지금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지문이 정확하게 맞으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적법하고 증거능력이 인정되려면 이게 피해자가 아니라 피의자로 바꾸어야 옳은 지문이 됩니다. 자, 2번. 자, 유치장이 입감되어 있는 상태에서 영장에 따라 적법하게 압수한 휴대전화를 탐색하다가 영장에 기재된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전자정보를 발견하고 자, 복제하여 기록에 편찬한 경우에 이때 참여권이 보장되지 아니하여 위법한 경우에 해당된다. 그쵸? 만약에 여기서 복제하고 편찬했다 하더라도 취득했다 할지라도 참여권이 보장되지 아니하였다면 당연히 이것은 위법하다고 봐야 됩니다. 자, 3번. 검사가 대검찰청 소속 진술분석관에게 의뢰하여 녹화한 영상 녹화물인데요. 자, 이것은 수사기관 외에서 작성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볼 수가 없죠. 그렇죠? 지금 대검 수사부입니다. 대검과학수사부 소속이기 때문에 수사과정 외에서 작성된 것이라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313조에 따라서 증거능력을 인정할 수는 없어요. 여기까지 맞아요. 맞고, 근데 누가 작성했다고요? 이 분석관이 작성했단 말입니다. 분석관은 피의자, 피고인 또는 피의자, 아니, 피고인, 피고인이 아닌 자가 작성한 진술서가 아닌 거죠. 이건 분석관이기 때문에 따라서 그 경우는 피고인 아닌 자의 진술을 기재한 진술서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이때는 312조에 의해서 증거능력을 인정할 수도 없다 하는 거예요. 자, 4번. 자, 압수할 영장이 압수할 물건에 클라우드에 저장된 전자정보가 기재가 되어 있지 않아요. 않는다. 즉, 원격지. 맞죠? 원격지 서버 저장 전자정보를 압수할 수 있다는 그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재가 되어 있지 않다면 설령 로그인 되어 있었다 손치더라도 클라우드에 대한 저장된 전자정보를 내리받아 압수하는 것은 당연히 적법하지 않습니다. 적법하려면 영장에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4번. 전자정보가 담긴 저장 매체를 사무실 등으로 옮겨 복제, 탐색, 출력하는 경우에 당연히 참여의 기회를 보장해야 되고 그 참여권은요, 변호인의 참여권은 고유권입니다. 고유권이기 때문에 독립된 권리가 아니다. 틀렸죠. 따라서 그 변호인에게, 즉 피압수자에게 집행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명시한 경우를 할지라도 이건 어디까지나 변호인의 참여권은 고유권이기 때문에 그 변호인에게 따로 통지를 해 주어야만 되는 겁니다. 필요가 없다. 틀렸죠. 자, 7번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4번 1번입니다. 자, 비례 원칙에 따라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맞죠? 2번 영장을 집행할 때에는 범죄 사실과 관련된 부분만을 수집하거나 파일을 복사하는 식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자, 끊고 여기까지 맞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자체를 사무실 등 외부로 반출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거죠. 자, 3번 종료되기 전에 범죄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전자정보를 적법하게 탐색하는 과정에서 범죄, 별도입니다. 다른 사건입니다. 다른 사건 혐의와 관련된 정보를 우연하게 발견되었을 때에는 그때는 중단해야 되겠죠? 중단하고 다시 그와 이 별도의 혐의와 관련된 별도의 영장을 발부받아야 되는 거예요. 영장을 발부받아서 적법하게 압수수색할 수가 있다. 맞습니다. 자, 4번. 자, 강제처분의 직접 당사자이자 현실적 소지 보관자 외에 소유 관리자가 따로 존재하고 강제처분에 의해서 정보 저장 매체의 소유, 관리자 전자정보에 대한 사생활 등 침해받을 우려가 있을 때에는 그 소유 관리자에게는 참여권이 보장되어야 한다. 이건 반대 의견이라니까요. 조국 사건인데 이 자에게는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요. 요 지문이죠. 그 정보 저장 매체의 소유 소지자 외에 그 관리자가 따로 존재해요. 따로 존재한다면 굳이 소유 관리자에게는 참여권을 둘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별도로 존재하는데, 그쵸? 존재하기 때문에 소유 관리자에게는 참여권이 필요가 없다. 이자에게만 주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5번. 법원은 영장 집행에 관하여 범죄 혐의 사실과 관련 있는 전자정보의 탐색, 복제, 출력이 완료되었다면 지체 없이 그거 혐의 사실과 관련성이 없는 나머지 것은 삭제 폐기해야 되고 반환해야 될 것을 정할 수 있는 것이죠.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뭐다? 혐의성이 없는 것들은 삭제, 폐기, 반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8번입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3번. 자, 1번입니다. 집행을 종료했잖아요. 자, 그랬다면 설령 그 영장에 유효기간이 남아있다 손치더라도 그 영장으로 다시 압수수색할 수는 없는 것이죠. 2번. 피압수자가 영장 집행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명시했더라도 그 변호인에게는 따로 통지를 해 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기회를 별도로 보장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 변호인이 갖는 고유권이기 때문에 그래요. 처분을 받는 자가 여러 명일 때에는 그 장소의 관리 책임자에게 영장을 제시하였다면 다른 사람에게 따로 영장을 제시를 해야 됩니다. 여러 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장을 제시하지 않고서는 압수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영장을 제시해야 압수할 수 있는 겁니다. 자, 4번. 휴대전화를 임의 제출했다. 그래서 원격지 제3자가 클라우드 등 제3자가 관리하는 원격지에 저장되어 있는 전자정보를 제출한다는 의사로 클라우드에 접속하기 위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임의로 제공하였다면 임의 제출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지요. 9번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3번. 1번입니다. 자, 압수수색은 원칙적으로 영장 발부의 사유로 된 범죄 혐의 사실과 관련된 부분만을 수집하거나 파일 복제하는 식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자, 끊고, 자, 사무실 등 외부로 나가 반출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예외적일 뿐이다 하는 것입니다. 2번. 목적 달성하기에 현저한 곤란한 사정이 인정되어 사무실 등으로 옮겨서 범죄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전자정보만을 복제, 탐색, 출력하는 경우에도 당연히 참여 기회를 보장해야만 되겠죠.
3번 범죄 혐의 사실과 관련성이 있는 정보를 선별, 압수한 후에 그와 관련성이 없는 나머지 정보를 삭제, 폐기, 반환해야 되는데 그걸 그냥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쵸? 위에서 뭐라고 했나요? 앞에서 앞문제 7번에 5번에서 당연히 삭제, 폐기, 반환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하지 않고 여전히 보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위법인 거죠. 이 자체가 위법이 있는 거예요. 자, 사후에 위 나머지 정보에 대하여 영장을 발부받거나 증거로 함에 동의했다 하더라도 이것은 증거로 못 써요. 위수증이 되기 때문에 하자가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4번 원격지 서버에 압수, 수색하기 위하여는 그 영장에 압수할 물건에 별도로 뭐가 있어야 된다? 별도로 원격지 서버 전자정보가 특정되어 있어야 됩니다. 특정되어 있지 않다면 안 돼요. 그러면 압수수색이 안 돼요. 따라서 컴퓨터 등이라고만 기재되어 있다면 이 원격지라고 하는 부분이 기재가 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랬다면 원격지 서버 저장 정보를 압수할 수가 없는 것이죠.